안녕하세요. JUNSANG up 티비입니다. 이번에는 오랜만에 학교를 통해 알아보는 시리즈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학교를 통해 알아보는 정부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이번 일 부에서는 대통령에 대해서 다루고 다음 이 부에는 국무총리, 국무위원, 행정부, 공무원, 감사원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학교로 알아보는 민주주의 영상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로 알아보는 민주주의 영상을 꼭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영상 링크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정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정부는 학교로 알아보는 시리즈에서 교장, 실제로는 대통령이 국무총리, 즉 교감과 교직원, 즉 공무원을 임명하고 예산들을 곳곳에 사용합니다. 정부는 대통령, 국무총리, 각 부의 장관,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수많은 공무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통령의 임기는 오 년이고 딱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좀 논란거리가 되고 있는데 독재를 방지하기 위해 만들었지만, 어, 딱 한 번만 할 수 있으면 대통령들이 멀리 보지 않고 짧은 임기에서 많은 인기를 낼 수 있는 정책만 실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의 조건은 한국의 독립을 시간이 흐를수록 계속 유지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헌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대통령은 헌법과 법률을 지켜야 합니다. 만약 대통령 선거에서 후보자가 한 명일 경우 전체 총 득표수의 삼분의 일 이상 득표를 해야 합니다. 일 등이 여러 명이라면 국회에서 과반수 이상의 출석, 과반수 이상의 투표로 정합니다.
현재까지 대통령 나이는 만 사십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헌법 내용이 왜 생겨났냐? 박정희 전 대통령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이제 정권을 잡아보려고 할 때 당시 야당인 신민당에서는 김영삼 전 대통령과 김대중 전 대통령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삼십 대였죠. 그래서 대통령 나이는 만 사십 세 이상으로 못 박아버려 그분들이 떠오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 영상인 민주당계 정당이 알고 싶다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도 고정 댓글로 남겨두겠습니다. 대통령은 국무총리, 행정각부의 장 등 타 공직을 겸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이 사고나 탄핵, 그리고 질병 등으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는 국무총리, 법률이 정한 행정각부의 장 순서대로 이어받습니다. 대통령은 군대를 지휘하고 전쟁을 일으킬 때 상대 국가에 선전포고를 합니다. 대통령은 다른 나라와 조약을 체결합니다. 대통령은 타국에 외교사절을 파견합니다. 대통령은 공무원들을 임명합니다. 대통령은 수감자들을 사면하거나 감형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일반적인 사면의 경우 국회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대통령은 나라에서 특별히 주는 상인 훈장을 수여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은 특별한 일이 있을 때 국회에서 발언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은 비상상황에 계엄령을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계엄령 때 국민의 권리나 법원, 국회의 권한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계엄령은 국회 과반의 동의로 해제될 수 있습니다. 원래 계엄령은 비상사태에 한 사람한테 권력을 몰아줘서 국가 위기를 빠르게 벗어나려고 만들어진 것이지만 군사 독재들, 군사 독재자들이 이를 많이 악용하여 현재 대한민국 역사에서 계엄령은 독재의 도구로 쓰여왔던 역사가 있습니다. 대통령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안을 국민투표에 부칠 수 있습니다.